당선되든지 간에 미국과 한국의 연맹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라고 한국 신문이 떠들었고 텔레비가 방송했는데 미국 방송은 전혀 반대였습니다. 아주 완전히 다르게 나왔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 심각한 일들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어, 나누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상, 상한 청와, 어, 당한 상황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어, 육이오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어, 삼일절 때 태극기를 흔들고 그대로 죽어갔던 그 시절보다 일제 식민지보다 훨씬 더 무서운 세력이 우리를 지금 이게 조여오고 있는데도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제 식민지 시대에 당했던 그 식민지하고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이 이 노동당과 공산당에 당하는 그 식민지하고는 차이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북한 식민지가 무섭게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남한이 어, 국회가 북한의 노동당이 공, 언론을 장악해서 국민들을 문맹, 모르게 만들고 공권력 마음대로 끌어가는 것이 공산주의인데, 우리나라는 노동당 대신에 민노총이 국회를 점령했고, 민노총이 검찰을 접수했고, 민노총이 전교조를 통해서 학교를, 교육을, 교육감까지 다 넘어가 버렸고, 공권력 다 넘어갔고, 마지막 청와대까지도 태극기만 안, 안 달렸을 뿐이지 어, 미군 철수를 부르짖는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미군 철수는 뭐냐 하면 미군 철수와 동시에 모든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 버리고 어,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데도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고, 제가 투표를 했는데 이 번 투표를 했는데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강동구 선거사무소 찾아갔어요. 내가 한 투표가 어, 이상하게 됐기 때문에 판결문 없이는 열 수 없으니까 내 투표함 어, 보존 신청을 할 테니까 내가 투표한 강동구 고덕일동 투표함 몇 번이냐, 강동구 선거관리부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강동구 고덕일동 담당자가 없대요. 그러면 담당자가 없으면 그 위에 사람 책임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누가 한 사람이 나오더라고요. 행정실명제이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어, 내 선거한 담당 소송자로 소송을 해야 되는데 당신 이름이 뭐냐? 명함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분명히 이번에 투표했는데 투표 용지가 이렇게 편지처럼 붙어있는 용지였다. 예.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분이 죄송합니다. 개표를 했는데 사전선거함에 있는 용지들을 다 개표했는데 여당과 야당 참관인들이 다 보는 데서 개표를 했는데 짝짝 붙어있는 투표용지는 한 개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 그것은 선생님의 연세가 많기 때문에 기억이 다 잘못된 착시 현상입니다. 저 한 사람뿐이 아니거든, 그죠? 예. 제가 그렇게 기억이 나쁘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왜 투표 용지를 미리 인쇄해 놓지 않고 내 명함 주민등록을 넣으니까 쫙 나오는 그런 컴퓨터를 인쇄를 했느냐? 그런데 그 컴퓨터를 어, 보존 신청을 하겠다. 그랬더니 그 선거관리 책임자가 선생님 그것도 해봤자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컴퓨터는 그냥 복사하는 복사기일 뿐이고 사천이백만 선거권자들이 전부 다 중앙 서버에 다 중앙선거관리 서버에 있어가지고 전국에서 딱 넣으면 바로 인쇄가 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 서버 하나만 있지 전 세계 전국에 떨어져 있는 그 모든 컴퓨터 기계는 그냥 복사기일 뿐이지 모든 기록은 중앙 서버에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 서버 하나 기계 하나 바꿔버리면 모든 증거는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다만 각 지역에 있는 선거 내가 투표한 용지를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이 번 투표했는데 그 성, 편지처럼 칸이 없는 그는 없어져 버리고 어, 원고지처럼 칸막이가 있는, 간격이 있는 용지로 일 번으로 바꿔 찍어놓은 용지가 엄청나게 나왔는데 개표하니까 적지지 않은 용지가 한꺼번에 몇, 몇백 개씩 쫙 있는 거 보였지 않습니까? 그렇게 나온 용지가 이번에 어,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면 어, 일 번과 이 번 차이가 오백오십만 표였거든요. 오백오십만 표인데 이백칠십만 표 홍준표 것을 없애버리고 일 번을 찍어 넣으면은 오백오십만 표 차이가 나요. 근데 한 선거구마다 지금 그 조원진 씨 지역에서 투표한 데는 다 조원진 씨 찍은 동네 사람들인데 조원진 표가 이천 표밖에 안 나왔어요. 그거 다 조원진 씨 동네 사람들이 찍었는데 그 사람 다 육 번 찍었는데 그 육 번 찍었는 사람이 수만 명인데 그 지역에 예, 천오백만, 천오백만밖에 안 나왔어요. 예, 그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증거는 없고 저같이 정확하게 내가 찍었는데 이걸 하려고 하면 착시 현상이다. 모든 사람들이 중앙위원회 그 이상한 사람 증언을 했는데 그 사람 답은 답변은 뭐냐면 착시 현상이다. 이렇게 된 것은 선관위에 있는 직원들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삼십 년 동안 저, 어, 오일팔 가산점 특혜 점수를 받고 취직된 사람들이 선관위 직원이 다 돼 있고, 선관위 직원들 중에서 민노총 골수 분자들이 그 함을 맡아서 관련 일을 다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수하고 양심 고백하지 않는 한은 증거는 전혀 없어졌고, 내가 이것을 지금, 어, 오월 구일 전에 소송을 해야 되는데, 소송을 하면 분명히 손상대 꼬라지가 내가 되는데 내가 이 꼴이 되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고, 내가 소송을 하고, 어, 손상대처럼 감옥에 들어가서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해외 나가가지고 해외에서도 나와 똑같은 선거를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해외 언론에 터뜨려가지고 이걸 해야 되느냐, 방법을 고민하면서 지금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
밖에서 하는 게 낫겠다.
네, 그리고
밖에서
어, 그리고 이번에 제가 남재준 장군 그 후보를, 어, 연설원으로, 어, 우리 그 손옥선하고, 어, 대장하고 저하고 그 다음에, 어,
최대집.
최대집, 어, 의사 선생님하고, 어, 북한에서 내려온, 어, 이 애란 박사하고 네 사람이서, 어, 전국을 순회하면서 연설원으로 갔습니다. 딱 이유 한 가지입니다. 열다섯 명의 후보자 중에 오일팔이 북괴군이 남침한 사건이었는데 이것을 바로 잡아야 한다라고 연설, 그 대통령, 어, 공약에 내선 사람은 딱 한 번뿐이었어요.
공약에.
그래서 저는 연설원으로 다니면서, 어, 남재준 장군이 선거 연설하기 전에 오일팔 가산점은 이애란 씨가 하고, 오일팔은 민간인이, 어, 민간인들에게 군인이 총을 쏜, 그래서 민간인들은, 어, 피해자가 되고 군인은 가해자가 되는 이런 사건이 아니다. 그 오일팔 때 육군 소령 한 분이 총, 총살 맞고 죽었거든요. 그 부인은 지금 한 달에 십만 원 받아요. 예, 그, 그때 소령이 봉급이 십이만 원이었는데 육만 원씩 받다가 조금씩 올라가 지금 십만 원 받아요. 근데 그때에 광주에 있었던 민간인들 중에서, 어, 순경을 때렸거나 파출소 유리창을 깼거나 이런 사람들은 팔억 내지 십이억의 보상금을 받고, 그 다음에 파출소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은 사람은, 어, 광주 유-, 유공자, 유공자가 돼가지고 매월 보상금을 받고 있는데 최고 많이 받는 사람은 월 사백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최저 적게 받는 사람은 약 팔십만 원, 육십만 원 받고 있다 그래요. 근데 제가 택시 타고 왔는데 택시 기사가 마침 남재준 장군 사무실 가다가 제가 태극기 든 거 보더니 제가 광주에서 근무할 때 상사였는데 운전병이 집차를 몰고 가는데 광주 도청을 지나가는데 도청 위에서 대학생이 민간인들이 총을 쏘는데, 예? 우리, 우리나라 그거 다 민간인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총으로 이분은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운전수 총 바, 발에 다섯 방을 맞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학생이 달려가는 집차 운전수의 발을 다섯 번 맞힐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누구예요?
저격수.
북한 특수저격수들이 위에서 쏜 거예요. 그 총알은 우리나라 군인이 총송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군인들은 엠 식스틴용으로 다 무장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 총알은 카빈총이었습니다. 카빈총은 뭐냐 하면 북괴군이 불과 두 시간 동안에 지정 간첩들에게 다 우리나라 전남의 무기고가 우리나라 안 쓰는 무기고를 다 어디 감춰놨는지 다 알아가지고 두 시간 만에 마흔일곱 개의 전남의 창고 무기고를 다 탈취해가지고 그, 그들 나눠줬거든요. 그게 민간인이 아니고 민간인으로 가장한 북괴군이었잖아요.
맞습니다.
이것을 밝혀야 되는데 밝힐 수 없이 되어 있습니다. 그 삼십 년 동안 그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지금 다 국회 사무직원의 구십 퍼센트가 오일팔 가산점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 선거관리위원 소속은, 어, 국무총리 산하 행정부 직원이 아니고, 어, 법원 직원, 직원들입니다. 이런 법원 직원들도 시험 칠 때에 일, 이 점만 차이도 합격이 되는데 가산점 과목마다 십 퍼센트 받으면 다 가산점이 돼요. 그래서 지금 공무원들의 나이 많은 은퇴할 가까이 있는 분 말고 대부분의 공무원들, 취업된 경찰들까지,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오일팔 가산점을 받고 들어간 민노총의 명령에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싹 바뀌어 있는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입니다. 이런 상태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아, 오십만이 육 개월을 태극기를 흔들어도 여덟 명의 재판관들이 엉터리 헌법 팔십사 조를 어기고 판결해버리면 헌법이 무시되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헌법은, 어, 헌법일 뿐이고 공권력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는 게 공산주의인데, 언론을 하여금 제이인자 장성택이를 포로 쏴 없애버려도 괜찮다고 언론이 하면 괜찮은 나라가 북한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습니다. 대통령도 헌법 팔십사 조에 되어 있든 말든 그냥 민노총 명령받고 한, 같이 뜻을 하는 사람들이 재판해버리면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는 나라가 돼버렸고, 재벌의 총수인 이재용도 검찰이 민노총의 눈치를 보고 감옥에 집어넣으면 감옥에 가고, 태극기가 이게 우리나라가 이상하다라고 일을 저지른 전광용이가 감옥에 가야 되는데 선거 끝나고 조용할 줄 알았더니 또 손상대가 또 하거든요. 너도 안 되겠다. 너도 가라 하고 집어넣으면 가는 거 가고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요. 저도 오일팔이 잘못됐다고 하는 이 유튜브에 오만 명 이상 막, 막 깔렸기 때문에 언제 불려갈지 몰라요. 예, 그렇지만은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기는 방법은 뭔가? 절대로 지금 방식으로 해서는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삼일 운동 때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지만은 이십육 년 후에 히로시마에 원자 폭탄 떨어져가지고 해방됐지 태극기 힘으로 해방된 게 아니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발언을 줄여주세요.
맞죠? 그 다음에 또 육이오 때 우리나라가 완전히 불과 이십오 일 내려와가지고 일주일도 안 돼서 백동강까지 다 뺏겨서 가지고 함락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났을 때 유월 이십오일 날은 미국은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미, 어, 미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 사령관이 미국 대통령에게 전화했잖아요. 북한이 쳐내려왔습니다. 미국 장, 대통령 그때 휴가 기간이었습니다. 휴가 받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국은 놔둬라. 전화 받고 어? 비서관에게 한국은 그냥 침략 당해 놔둬라. 일본이나 지켜야지. 그 우리 군사 많이 죽게 할 필요 없다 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근데 두 시간 후에 또 전화가 왔습니다. 비서관이 휴가 중인 대통령 바꿔줬습니다.
그래, 우리가 저 사람 얘기 좀 많이
I'm Pastor.
간단히 끊어주세요. 뒤에 사람 발언해야 되니까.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빌리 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셔요.
네,
아는 사실은 똑같은 얘기를 해.
네, 다음에 하겠습니다.
음.
이거 저거 또 다음 기회에 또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는 얘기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마무리는 지어주셔야.
네, 제가 오늘 저기 못한 어, 당부된 시간 십오 분인데 요만 하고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